사무엘상 이십오 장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습니다. 사무엘상을 시작할 때 한나의 기도는 이 아들 사무엘을 얻기 위해 애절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태어나 하나님을 섬긴 후 이제 죽음을 맞이합니다. 본문은 나발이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발은 큰 부자였습니다. 광야에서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나발의 양치는 자들과 함께 지낸 적이 있습니다. 광야는 항상 위험한 일이 있고 또한 맹수가 있는 곳입니다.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나발의 재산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역할도 했습니다. 물론 함께 있으니 자연스럽게 나발의 짐승들과 종들에게는 울타리와 같은 일을 한 것입니다. 나발은 다윗과 그의 일행들에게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어느 날 나발의 집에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그 당시 양털을 깎는다는 의미는 유목민에게는 잔치하는 날입니다. 농민이 추수할 때 잔치하고 음식을 나누듯이 유목민들은 양털을 깎는 날 잔치를 하고 음식을 나눈 것입니다. 따라서 유목민 출신인 다윗이 그의 부하 중 열 명을 나발에게로 보내 음식을 요구했습니다. 열 명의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의 이름으로 나발에게 평안으로 문안합니다. 그리고는 광야 갈멜에 있는 동안 다윗의 일행이 나발의 양들과 목자를 보호해 주어 이런 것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양털 깎는 좋은 날이 왔으니 다윗과 그 일행들을 위하여 먹을 것을 정중하게 부탁합니다. 그러나 나발은 그 모든 은혜를 무시하고 오히려 다윗을 향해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놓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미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왕의 자리를 스스로 지키려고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시며 다윗에게 이미 기름 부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다윗을 모독한 일은 하나님을 모독한 것과 동일합니다. 나발은 다윗이 오히려 사울 왕을 떠난 악한 종이라는 의미를 담아 다윗을 비방한 것입니다. 음식을 좀 얻으려 갔다가 욕만 먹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돌아가 이러한 나발의 말을 전하자 다윗과 사백 명의 부하가 무장하고 나발을 죽이기 위해 떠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나발의 일꾼 한 명이 이 모든 소식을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에게 알립니다. 아비가일은 급히 음식을 장만하고 예물을 준비하여 나귀에 싣고 다윗과 다윗의 일행을 만나기 위해 길을 떠납니다.
남편 나발은 이 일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다윗과 그 일행을 만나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용서를 구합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아름다운 말들과 지혜로운 말로서 다윗을 찬양하고 또한 축복하며 나발의 잘못을 자신의 잘못이라고 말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에 마음을 바꾸어 모든 나발의 일을 용서했습니다. 또한 아비가일을 칭찬하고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아비가일이 아니었다면 나발의 집안은 멸망했을 것입니다. 나발은 이러한 사실도 모르고 왕같은 잔치를 열어 크게 취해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아비가일은 남편 나발에게 어제 있었던 이 모든 일들을 알렸습니다. 나발은 아비가일의 말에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약 십 일 후 나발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셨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세운 다윗을 모독하고 모욕한 나발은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나발이 죽자 다윗은 아비가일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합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의 아내 되기를 거부하지 않았으며 겸손히 다윗의 부하를 대하고 처녀 다섯 명과 함께 다윗에게로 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본장에서는 아비가일의 행실의 이야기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의 참 지도자이며 그는 이미 왕의 권세를 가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간섭하시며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는 자는 영광을 누리고 그에게 도전하고 맞서는 자는 결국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총명함과 지혜로운 말이 우리들의 말이 되어야 합니다. 그 아비가일의 영적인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말 한마디 잘해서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지만 나발처럼 하나님의 종에게 던진 모욕적인 말은 나발에게 심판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뜻을 지지하고 인정하며 순종하는 태도가 결국 우리에게 유익한 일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들은 총명한 말, 지혜로운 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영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신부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